こういった輸出管理ということをですね。
우리는 일본과 다른 길을 걸을 것입니다.
朝鮮半島出身労働者の問題とは別の問題である。
수출 규제에 대한 WTO 제소가 진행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. 틈을 주지 않고 계속 대응을 해야 될 것이고,
특별조치법을 전격 시행합니다.
탈일본화가 가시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
이런 분위기 속에서도 없어서 못 파는 일본 제품이,
이런 게 정말 용납이 안 되는 행위인데, 닌텐도가 갑자기 재유행을 하기 시작했어요.
여행도 가고 살 거 사고 이랬으면
WTO 사무총장 출마를 공식 선언을 했습니다.
제가 유명희 본부장한테.